최근에 변동성을 많이 보여주는 우리 시장 안에서 이 섹터별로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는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일 텐데요. 조선이야말로 이같이 흔들리는 바다 같은 이런 시장 안에서 계속해서 순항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여전히 조선주가 강할까요? 사실 너무나 많이 올라왔던 섹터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그 감보다는 조금 더 줄어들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좀 감사한 종목들 그리고 섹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증권가들은 향후 앞날에 대해서는 조선주를 어떻게 바라볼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선은 업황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중장기 먹거리 고민이 좀 생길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숫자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수주 모멘텀 여러 가지로 긍정적인 이슈가 참 많았고요. 한미 협력에 대한 이야기까지 마스카 프로젝트 역시나 이 조선주에게 우수한 수혜적으로, 아, 수혜적으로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다 모아봤을 때 결론적으로는 좀 긍정적입니다. 우선 생각보다 글로벌 신조 발주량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좀 제한적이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 안에서 국내 조선 삼 사는 압도적인 시장 지위 그리고 점유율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우리한테 우호적으로 발동이 되는 부분들은 미국이 중국을 열심히 제재를 가하고 있다라는 걸 텐데요. 지금 이 여러, 영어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이 미국이 중국에게 가하는 그런 법안들입니다. 아, 대중 제재에 대한 확대가 점점 더 이뤄지면서 이에 대한 한국 입지가 훨씬 더 견조해질 것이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겠죠. 뭐 Ships of America라든지 유에스티아이 섹션 삼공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중국보다는 우리나라 쪽으로 우호적으로 좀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고선가 상승세도 견조하고요. 그러면서 해운주도 최근에 좀 급등을 좀 나타냈었죠. 이에 대한 시황 강세 역시나 엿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건조 역량 역시나 우리나라는 준수합니다. 더불어서 건조 선가도 상승을 하면서 아무튼간 최근까지는 계속해서 좋은 환경들이 이루어졌고요. 한마디로 정리를 해봤을 때 글로벌 선주들 발주량이 좀 조정이 되고는 있지만 국내 조선사들의 이익 turnaround가 함께 공존하면서 어쨌거나 업황 분위기 상당히 좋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선 앞으로 이, 삼 년 후까지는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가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수주 물량 같은 부분들은 견조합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죠. 한 이, 삼 년 후까지의 그래프들을 좀 추려와 봤는데요. 이천이십팔 년까지의 일감을 만들어 온 그런 그래프입니다. 국내 주요 조선소 연도별 신조선 인도 추이라는 그래프고요. 아, 어쨌거나 삼 년 후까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감을 차곡차곡 잘 쌓아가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여기가 이천이십팔 년의 그래프고요. 이 안까지는 수주 그래프가 견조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부분에는 이 년 후를 예측한 그래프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조선 대표 삼 사, 국내 삼 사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에 대한 합산 영업이익이 지금 구 점 육조 원으로 달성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이, 삼 년 후까지는 우호적인 견조한 그러한 조선사들의 실적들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오늘 조선주들을 조금 더 끌어올렸던 이야기는 인도에서 또 불어왔었는데요. 지금 미국 쪽으로 굉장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왔지만 여기에 더해서 인도 시장도 활짝 열릴 예정입니다. 사실 인도가 또 워낙에 큰 나라이기 때문에 아직은 점유율이 좀 미미한 부분들이 있지만 만약에 인도 시장이 그만큼 오픈이 된다면 이에 대한 이익도 톡톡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들어왔던 소식이었죠. 구월 달에 인도 정부가 조선업 육성을 하겠다면서 약 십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투자 패키지를 승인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큰 막대한 자금이 풀릴 예정인데요. 아, 그러면서 이미 인도 쪽에서는 우리나라 쪽으로 러브콜을 이미 많이 보내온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쪽으로 러브콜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 우선은 우리나라가 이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에 상당한 강점을 갖고 있다라는 점 많은 분들이 익히 들어서 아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인도와 안보 문제가 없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없는 나라에 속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수혜를 여기에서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지난해에 어, 이미 인도 고위급 정부들이 우리나라 조선 삼 사를 방문을 해서 이 사업장들을 두루 둘러보고 난 다음에 사업 협력을 계속해서 모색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엠오유를 체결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지난달 칠월에 또 많이 이러한 엠오유들이 체결이 됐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인도 최대 국영 조선소라는 코친 조선소와 포괄적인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아, 같은 달이었습니다. 칠월에 한화오션도 이 인도의 북부 지역에 글로벌 엔지니어링 센터까지 열고 이에 대한 협력 방법들을 열심히 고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도 역시나 이런 이야기에 참 빠지지 않습니다. 인도 북서부 스완 조선소에서도 역시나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 같은 것들이 계속 나오면서 아, 이제는 미국에서 넘어서 인도까지 우리나라의 수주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올 수 있겠구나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이죠. 시월 이십삼일 삼성중공업을 시작으로 다음 주에 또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조선사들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성적표 또 한 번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이 삼 분기 삼 사 영업이익 추정치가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에 동기 대비했을 때 오천사백삼십구억 원이었거든요. 근데 무려 세 배가 껑충된 일조 넘게 일조 오천억 원을 예상한다라는 점, 역시나 국내에서 올 한 해 정말 조선소, 조선사들, 조선주들 정말 잘해내고 있었다라는 점 우리가 다시 한번 칭찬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숫자를 확인해 봤을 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일 위였습니다. 구천삼백이십구억 원 정도로 에프엔가이드가 추정하고 있고요. 뒤를 이어서 한화오션이 삼천억 원대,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이천억 원대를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연간 수주 목표도 잘 차지하고 있는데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올해 목표한 수주 목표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달성한, 아, 위치에 지금 달아가 있고요. 한화오션은 오십삼억 달러를 신규 수주 달성을 했다라고 하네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월 말 기준으로 오십일 퍼센트 정도로 달성을 했는데 이 안에서 상선 부문이 좀 견조합니다. 상선 부문이 칠십사 퍼센트나 달성을 한다라는 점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더불어서 사 분기에도 이 고가 선박 매출 비중이 점점 더 확대할 것이라는 점 함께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국내 조선 사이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장기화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증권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엘에스증권의 리포트를 조금 가져와 봤는데요. 아, 세 가지 이유로 이 사이클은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선 미국발 이 엘엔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 뭐 인도라든지 중국에 대한 제재 같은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시장을 정말 많이 탈환하고 있다는 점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 이야기를 했을 때 마스카 프로젝트를 빠뜨릴 수가 없죠. 대표되는 특수선 사업들이 확대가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엘에스증권은 업종 내 최선 호주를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으로 꼽았는데요. 아, 에이치디 현대그룹의 조선부문 중간 지주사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죠. 이 주주 환원 규모의 단계적인 성장들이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단연 에프엘엔지 시장 안에서의 압도적인 점유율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출렁이는 시장 안에서도 정말 잘 순항하고 있는 조선주들 현재 주가 흐름 어떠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약보합권 지나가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 퍼센트대, 그리고 마린솔루션이 사 퍼센트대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오션만 이 퍼센트대의 상승세 계속해서 유지를 성공을 해주고 있고요. 조금 더 보실까요? 다른 종목들을 좀 보시자면 기자재 쪽도 나쁘지가 않고요. 지금 보시는 종목들 안에서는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현대마린엔진만 빨간불을 켠 상태입니다. 다소 상승폭이 좀 빠지기는 했는데 이럴 때 기회로 삼아보면 역시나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조선주에 대한 기대적인 모멘텀 계속해서 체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브리핑이었습니다.